안녕하세요, 텐트라입니다. 오늘은 평범한 야생이 아닌 삼 인칭 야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하드코어로 말이죠. 한 번 죽으면 끝나는 하드코어 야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야생의 기초는 나무부터 캐는 거지. 가자. 어우, 내 엉덩이밖에 안 보여 이거. 보, 보트, 보트. 그렇지. 가자! 원피스를 찾으러 Let's get it! 아, 그냥 여기서 땅 파야겠다. <laughs> 근데 지금 내가 뭐가 파고 있는지 안 보이는데? 잠깐만. 아니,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예, 일자굴 파는데 계속 안 나오길래 돌아다녔는데 동굴을 찾았다 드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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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우씨. 저, 저, 저 뭐야, 쟤. 스켈레톤 뭐야. 아, 아우, 근데, 씨, 와, 밤이야, 벌써? 씨, 내, 내가, 아! 짜식아. 아, 짜, 짜식아. 아! 빠! 어, 미친, 도망가야 돼. 짜, 아! 오이씨. 아, 튀겨야 되나? 아, 이거 바로 아침 되면 바로 튀겨야겠다, 이거. 자, 뛸 준비해야겠다. 자, 하나, 둘, 셋! 도망가! <laughs> 아, 어, 어? 어, 어라? 아, 나 체력이 없었구나. 아, 뭐라고요? 아, 한 번만 더 기회 주고 싶다고요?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 뭐야. 아, 이제 밤 되네. 오케이. 전쟁이다, 이 새끼들아. 오케이. 해봐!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빠, 아. 네가 뭘 할 수 있냐고. 응? 따세이. 그렇지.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삼 인칭, 잠깐, 삼 인칭에서 못 다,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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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후퇴, 후퇴. 아! 잠깐만, 야, 삼 대 일. 잠깐만. 다구리 해봐, 다. 뚜시. 다구리 해봐, 임마, 다구리 해봐. 아, 진짜 안 되겠다. 너무 쉽기 때문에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겠습니다. 있을 거면, 싸울 거면 활 정도는 있어야 할 것 같아. 네. 아닌데? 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네, 네. 아, 이, 찾는데 시, 십 분 걸렸어. 가자! 오, 뭐야, 뭐야, 뭐야! 씨. 잠깐만. 잠, 잠깐만, 활이, 활을 어떻게 쏘는지 모르겠, 맞춘 것 같은데? 아, 꺼져, 꺼져, 꺼져! 아, 물, 물, 물! 물, 물, 잠깐만, 물, 물, 잠깐만, 잠깐만!
죽어, 이씨! 죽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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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아. <laughs> 아. 와, 태초마을이야!
태초마을이야. 이제야 도착했어, 피카츄.
재, 재밌게 보셨나요? 가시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와!